안녕하세요. 오늘은 단지형 빌라 경매 물건을 직접 답사해 보았습니다. 요즘 서울의 이십오 평 아파트도 거의 육억대를 찾기가 힘들어졌는데요. 오늘 보실 물건은 단지형 빌라로 평형대도 커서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딱 맞는 곳이 아닌가 하여 답사하였습니다. 그럼 자세히 알아볼까요? 경기 고양시 일산동구 정발산동 일삼오사 밤가시마을 구단지 복층형 빌라입니다. 위치는 풍산역에서 사백 미터 정도에 위치해 있고요. 도보로 육 분 정도 소요됩니다. 일산의 칼국수가 유명하다는데요. 풍산역에서 일산 칼국수를 지나면 바로 밤가시 구단지고요. 용도는 연립 칠십오 평형이고요. 감정가는 육억 육천만 원, 토지 면적은 칠십일 점 육삼 평, 건물 면적은 육십삼 점 칠이 평으로 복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입찰일은 이십일 년 이월 십칠일입니다. 감정가가 이십 년 일월에 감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점 감안하셔서 낙찰가 산정하셔야겠습니다. 원래는 경의선 풍산역에 서해선이 추가되어 올해 개통 예정이었지만 좀 지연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. 서해선은 김포공항을 가깝게 갈 수 있는 노선으로 김포공항에서 다른 노선으로 갈아탈 수 있어 서울로의 접근성이 크게 좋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. 단지 모습이고요. 상당히 괜찮고 단지가 아주 잘 관리되어 보이네요. 내부 구조도를 보시면 방 세 개, 거실, 주방, 화장실, 그리고 복층에 방 두 개, 화장실, 큰 발코니가 있습니다. 지하 주차장이 있고요. 이 집이 특히 저는 마음에 드는 게 별건 아니지만 계단을 한 층에 한 집씩만 쓴다는 게 좋아요. 보통 두 집이 같이 쓰잖아요. 음, 그리고 또 굳이 단점을 찝자면 엘리베이터가 없다는 건데 이 집이 넓어서 이 세대가 같이 살면 좋았을 텐데 승강기가 없어서 늙으신 부모님과 같이 살기에는 좀 단점인 것 같고요. 그런 점들이 간영, 가격에 반영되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. 초등학교가 바로 단지 옆에 위치해 있고요. 주변에 다가구 주택가인데 일 층에 맛집, 카페 등이 많이 생기면서 밤리단길로 불리고요. 그리고 경의선을 중심으로 반대편에는 애니골이라고 신도시 이전부터 있었던 먹거리촌입니다. 음, 그리고 대형 병원, 학교, 도서관 등 신도시답게 살기 좋은 곳입니다. 여기는 구십육 년도에 지어진 집이고요. 지금 현재는 소유자가 살고 계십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구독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